키움증권에서의 리포트의 주요 내용은 모건 스탠리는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십이 년에서 삼십 년으로 지나갈 때 한 이십 배 이상 성장을 예상한다. 이건 다른 데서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십 배 이상 예상이 되는데 펩트론이 커버하고 있는 지엘피 원 시장은 아마 이십 년에서 이렇게 삼십 년까지 한 세 배 이상 이렇게 성장할 거고 연간 뭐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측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엘피 원이 무엇인가 하면은 호르몬인데요. 위장관 운동을 억제해서 소화를 느리게 하고 계속 소화가 안 되고 남아있으니까 포만감이 지속되어서 식욕을 떨어뜨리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호르몬이 어, 처음에 나왔다가 이렇게 반틈으로 줄어드는 시간이 한 이 분 정도로 아주 짧다라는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현재 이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해외 유수 기업으로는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릴리가 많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다른 신약 개발하는 해외 업체들도 이 시장을 지금 노리고 있다라는 것도 내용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도 노보노디스크에서 나온 위고비라는 약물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이번 주에도 저랑 같이 가장 많이 오른 테마내 대장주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셋째 주에는 양시장 모두 영 점 삼칠, 영 점 삼이 상승하면서 마감을 하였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종목은, 가장 주목받은 테마는 제약바이오였습니다. 제약바이오는, 어, 전주에도 여기 포함되었었고 한 달 전에도 포함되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난주에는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일간 흐름을 보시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별로 보신다면은 제약바이오 종목들로만 이렇게 보시면은 주간 상승률에 포함되었던 종목들이 어느 하루에 쏠리지 않고 고루 퍼져 있었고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은 펩트론이었는데요. 펩트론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탑 삼십에 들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펩트론의 키워드를 당뇨와 비만으로 잡았었고요. 이것과 관련된 키워드를 가진 아이센스랑 동운아나텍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서 순환매가 돌았거나 아니면 짝짓기 매매로 올라왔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많이 오른 펩트론은 칠십 점 팔삼 퍼센트 올랐었고요. 일간으로 보았을 때 월요일에는 기업 설명회를 개최하였는데 육 점 사오 퍼센트가 떨어졌었습니다. 그 다음 날인 화요일에는 기업 설명회 개최 자료를 바탕으로 키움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었는데요. 주요 내용은 당뇨랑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기술 이전 기대감 때문에 기업이 좋다라는 리포트가 나왔었습니다. 이것이 부각되면서 화요일에 탑삼십에 들고 그 다음날도 지속적으로 부각되었습니다. 하지만 목요일이랑 금요일에는 기업 관련된 재료는 따로 없었고요. 이 키워드랑 관련된 재료들은 뒤에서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월요일에 어, 기업 설명회를 개최하였었는데, 기업 설명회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였었고, 주요 내용으로는 회사를 소개하고 현재 어떻게 하고 있고 향후에 어떻게 할 건지 발표하겠다, 설명하겠다는 내용이었고, 요거를 후원하는 기관은 키움증권이었습니다. 그래서 펩트론을 좀 더 분석해 봤을 때 기술 성장 기업으로 상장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환군을 커버하고 있지만 당뇨랑 비만 관련된 요 두 치료제, 신약에 관련돼서 리포트는 좀 집중하고 있었는데요. 아이알 자료 중에서 좀 더 요거를 펩트론 기업에 관련된 좀 특징들을 더 설명드리자면, 펩트론은 스마트 데포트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기술은 어, 약물이 혈중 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을 늘려주는, 그러니까 약효를 지속시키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게 길어지면은 약을 많이 쓰지 않아도 되고 환자도 자주 투여하지 않아도 되니까 요게 반감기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은 아주 좋은 기술이라고 자기들의 특징으로 잡았었고요. 그리고 펩트론은 국내 대형 제약바이오 기업들만 가지고 있는 이유 지엠피 인증을 자기들도 가지고 있는데, 요 가진 연구센터가 오송에 있다는 것도 특징 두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세계 최초로 특발성 두개내 고혈압 치료제를 개발하였고, 요 치료제가 미국 및 유럽에서 독점 판매 자격을 획득하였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화요일에 나왔던 키움증권에서의 리포트의 주요 내용은, 모건 스탠리는 비만 치료제 시장이 이십이 년에서 삼십 년으로 지나갈 때 한 이십 배 이상 성장을 예상한다. 요건 다른, 다른 데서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십 배 이상 예상이 되는데, 펩트론이 커버하고 있는 지엘피 원 시장은 아마 이십 년에서 이렇게 삼십 년까지 한 세 배 이상 이렇게 성장할 거고, 연간 뭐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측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엘피 원이 무엇인가 하면은 호르몬인데요. 위장관 운동을 억제해서 소화를 느리게 하고 계속 소화가 안 되고 남아있으니까 포만감이 지속되어서 식욕을 떨어뜨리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호르몬이 어, 처음에 나왔다가 이렇게 반틈으로 줄어드는 시간이 한 이 분 정도로 아주 짧다라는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현재 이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해외 유수 기업으로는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릴리가 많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다른 신약 개발하는 해외 업체들도 이 시장을 지금 노리고 있다라는 것도 내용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도 노보노디스크에서 나온 위고비라는 약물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반감기가 짧으면 환자가 약을 투여하는 기간이 주기가 짧아지니까 요거를 투여 주기를 늘려주면은 환자는 자주 안 넣어도 되니까 편의성이 올라갈 거고 다른 기업에 비해서 경쟁력이 올라갈 거다. 근데 현재 주 일 회 제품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판매 중인데 아직 일 개월 제형의 생산에는 어, 기술적으로 가격적으로 좀 한계가 있다라는 게 현재의 상황이었고요. 근데 펩트론이 smart depot 기술, 그러니까 반감기 기간을 늘려주는 기술을 활용해서 대량 생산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펩트론이 엄청 주목을 받을 만하다라는 리포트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얘네가 없냐? 라고 했을 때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이런 신약 개발하는 회사들이 통상적으로 이런 통상 비밀 유지, 뭐 물질 이전 계약, 텀 시트 수령, 기술 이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요 마지막 단계에서 실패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근데 선도 업체들, 그러니까 아까 그 두 회사랑 다른 회사들도 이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지금 시기인데 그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요 기술을 도입하려고 할 거니 이 회사의 좀 우호적인 환경으로 판단이 되고, 두 번째로는 자금 조달을 할 수도 있다. 현재 뭐 적자가 나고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위험은 있다라는 것을 또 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펩트론이 언제부터 올랐었는지 한번 같이 보시면은, 어, 요거는 탑 삼십 자료를 예전에 다시 찾아봤더니 유월 십구일에 요 빨간색 양봉 보이는 시기입니다. 요때부터 이 이후에 이제 미국의 당뇨병 학회가 개최되었었는데요. 이전에 이제 일, 이 개월형 지속형 당뇨 비만 치료제의 전임상 결과를 발표하였는데 요것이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양봉을 그리면서 이때부터 상승 추세, 정배열 초입이 되고 이렇게 쭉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일간으로 펩트론의 기업 관련 재료들은 없었는데요. 목요일, 금요일에. 근데 어, 여기 제가 잘못 적었네요. 목요일인데 목요일에 시간의 상승을 요 두 종목에 하였었는데요. 요 두 종목은 아스트라제네카의 당뇨 복합제를 공급하겠다는 공급계약 체결 소식 공시가 나오면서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아까 그 키워드랑 겹치는 비만, 당뇨 요러면서 펩트론도 계속 이렇게 조금씩 올랐고, 그리고 금요일에는 그 전날에 이런 뉴스들 때문에 계속 오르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바이오 정책 지원, 요 두 가지가 펩트론이 그래도 화요일, 수요일 리포트 관련된 상승을 하고 목요일, 금요일에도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간 일 위를 차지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분석을 하였는데요. 제약 바이오 관련돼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정부의 바이오 정책 지원, 이 내용들에서 봤을 때 충북 오송에 어, 소부장 특화단지를 지정하고 여기에 엘지화학과 대웅제약 등이 일조 육천억을 투자할 예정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충북 오송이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에 바이오 원부자재, 예, 요 소부장 특화장 단지를 지정하고 이제 개발을 하는데, 근데 그 전에 이미 오송에 펩트론은 바이오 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런 연결고리가 또 오송이라는 것들도 있고, 아니면 소부장 특화단지로 이 바이오파크가 또 지정이 되면서 어 약간 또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도 계속 목요일 금요일에 상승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앞에 요 두, 요 내용들은 우상향 고고님이 장 마감 시황을 카페에 올려주시는데요. 어, 그때 그 날에 상승률 백 종목을 이렇게 그룹핑 해가지고 저희한테 자료를 주십니다. 근데 요 정부 바이오 정책과 뭐 에스케이케미칼 요 두 가지 재료가 겹쳐진 펩트론을 여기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종목들을 저는 오늘이 일요일인데 공부를 하고 월요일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파악해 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공부 열심히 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